클라우드는 가상화된 IT 자원을 서비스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사용자는 소프트웨어, 스토리지, 서버, 보안 등 필요한 만큼 빌려서 사용하고 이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의 업무팀이 해외로 장기 파견을 갔어요. 일터로 쓸 숙소로 건물 하나를 빌리거나 호텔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건물을 빌리면 우리 팀만의 넓은 공간이 되지만 전체를 빌리니 필요 이상의 공간까지 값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식사, 빨래 등은 직접 해야겠죠. 반면 호텔에서는 팀에게 딱 필요한 공간만 방을 빌리고 부가 서비스를 선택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상 컴퓨팅이란 기술을 통해 구현해 놓은 서비스를 내가 필요한 만큼 이용하는 것, 바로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는 4차 산업의 핵심인 인공지능, IoT, 빅데이터 등의 기술과 융합되어 다양한 분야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창출되며 클라우드는 이러한 데이터를 담는 그릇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이죠. 즉, 클라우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혁신센터는 클라우드의 최신 정보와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센터는 스타트업의 도입 준비부터 중소기업의 서비스 개발 및 확산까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립니다. 클라우드가 주는 편리함은 그야말로 센세이션. 기존의 작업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언제 어디서나 IT 자원을 자유롭게. 쉽고 편리하고 비용은 뚝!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기업 입장에서도 큰 손해겠죠. 그런데 이제 창업을 시작하는 사업자나 IT 서비스를 개발하는 중소기업 입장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해야 될지, 비용은 또 어떻고요. 참 난감한 게 사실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혁신센터는 국내 기업에게 클라우드를 경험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기획, 분석, 도입, 이용까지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 및 사업화 지원. 국내 스타트업, 벤처 기업들이 마음 놓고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사업화 컨설팅을 통해 기업의 실질적인 성공과 성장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 도입 컨설팅. 글로벌 ICT 패러다임 변화에 맞춰 클라우드 이용을 원하는 기업들에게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공급 컨설팅. 우리나라 클라우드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사업 타당성 분석, 클라우드 서비스로 전환 방법, 인증 제도 및 지원 정책 안내 등 다양한 컨설팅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혁신센터는 이러한 지원 사업을 통해 기업의 실질적인 기술력 및 매출 향상에 기여하고 있으며 사후 관리를 통해 지속적으로 지원, 관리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 및 사업화 지원부터 도입, 공급, 컨설팅까지. 클라우드의 시작과 끝. 이렇게 전문적인 파트너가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지금 클라우드 혁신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혁신을 위한 성장허브. K-ICT 클라우드혁신센터.